나는 5년 전에 유방암 2기로 투병을 시작했다. 5년여 동안 암에 관해 공부하고 식이요법과 보충제를 병행하며 좋은 생활 습관을 들인 덕분에 건강을 빠르게 회복했다. 5년 전 내가 암에 걸리자 엄마는 아빠 건강이 염려되었는지 얼른 종합건강검진을 받아보라고 독촉하셨다. 전신 CT를 찍어서 혹시 모를 질병이 있는지 알아보자고 거듭 말씀하셨다. 검사 결과 아빠의 장에서 3cm의 용종이 발견되었고 조직검사를 해보니 암이었다. 우리 가족은 영기암이어서 다행이라며 안심했었다. 아빠는 영기암이었지만 간단히 대장 내시경으로 떼어냈기에 본인이 암 환자라는 인식이 전혀 없었고 시간은 강물처럼 흘러갔다. 2021년 12월 3차 코로나 백신을 맞은 후부터 아빠가 심한 피로감을 호소했다. 엄마와 함께 아침 운동 가는 루틴을 하지 못하는 날이 생겼다. 친정집에 와서 아빠의 혀를 살펴보니 가운데에 새까만 흑태가 끼어 있었다. 한의학적으로 혀는 건강의 지표를 나타내는데 말기암 환자에게서 볼 수 있는 흑태였다. 여동생의 지휘하에 아빠는 종합병원 피부과에서 진찰을 받았다. 머리 뒤통수와 갈비뼈 밑에 골프공 크기의 두 군데의 조직을 떼어내어 조직검사를 했다. 결과는 전이성 편평세포암이었다. 피부과에서 종양내과로 바로 연계해서 CT 검사와 다른 혈액 검사를 마쳤다. 며칠 사이에 아빠는 피부과 검사를 받으러 갔다가 집에 오지 못하고 입원하게 되었다. 아빠의 병원 검사 결과는 가족들에게 너무나 큰 충격을 주었다. 담배는 오래 피웠지만 기침도 숨이 차는 증상도 없으셨고 감기도 잘 걸리지 않던 아빠였다. 종합병원을 거의 매달 다니면서 건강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었다. 폐도 6개월에 한 번씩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발견하지 못한 것이다. 암이 이미 우측 폐는 6.7cm, 좌측 폐는 3.5cm, 간의 전이는 2.5cm, 머리 뒤통수와 갈비뼈 밑에 피부 전이와 림프절 전이가 있는 상태였다. 진단명은 사기 폐암 중 비소세포 폐암이고 그중 편평세포암이었다. 사기 폐암이 주는 무게감은 너무나 컸다. 5년 생존율이 10% 정도이고 항암제 내성과 부작용이 큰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사기 환자의 처음 3개월은 0에서 2기 환자의 3년과도 같은 시간이다. 우왕좌왕할 시간이 없다. 한번 방향을 잘못 잡으면 다시 되돌릴 수 없는 결과를 만나게 된다. 그래서 나는 아빠에게 정면 돌파를 해야겠다고 결심했다. 환자가 정확히 본인의 병기를 알고 치유 과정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치료 효과가 올라간다. 내가 그러했듯이 살고자 하는 의지, 삶에 대한 갈급함을 아빠에게서 끌어올려야 했다. 어쩌면 너무나도 당돌하고 어처구니없게 들릴 수 있는 말을 아빠에게 할 수밖에 없었다. 아빠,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4기 비소세포 폐암이에요. 간과 머리 뒤통수, 갈비뼈 아래쪽에 전이가 있어요. 폐에도 7cm 정도로 꽤 크기가 커요. 아빠, 살 건지 죽을 건지 선택하세요. 나는 산다고 생각하면 살고요. 지금부터 나는 죽는다 생각하면 죽는 겁니다. 살고 죽는 것이 아빠의 선택에 달렸어요. 병원에 입원한 후 여동생이 병기를 설명하자 아빠는 나는 7년만 더 살란다 하시며 스스로 강한 삶의 의지를 표현하셨다. 아빠는 내가 유방암을 씩씩하게 이겨내고 건강해졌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을 지난 5년간 묵묵히 지켜보셨다. 마음에 할 수 있다라는 신락 같은 희망을 붙잡은 것이다. 2박 3일 항암 주사를 맞는 동안 집에서는 엄마가 분주해지셨다. 삼남매인 우리는 자연스럽게 일을 분담했다. 엄마가 항암식을 준비하는 것도 힘든 일이기에 장보기는 우리 남매가 나누어 한 것이다. 아빠의 병원 통원과 매일 한 번씩 체온, 맥박, 심박수, 체중을 재는 표를 만들어 적는 일은 남동생이 맡았다. 얼굴 혈색이 어떤지, 혀 색깔은 어떤지, 대변 상황, 소화 상태, 부작용 유무 등을 삼남매 단톡방에 올려주었다. 물도 그동안은 정수기를 썼는데 미네랄이 풍부한 생수로 바꿨다. 1등급 유기농 달걀 주문과 온라인 장보기는 여동생이 맡아주었다. 우리 가족은 이미 항암 가족 이력이 있었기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다. 나는 엄마에게 식이요법을 지도했다. 그동안의 식단에서 뺄 것과 추가할 것을 꼼꼼하게 점검했다. 아빠가 좋아하는 단과일, 찐빵, 떡 종류, 식용유 사용과 고기를 식단에서 제하게 했다. 나는 아빠의 로션, 샴푸, 립스틱, 치약, 통증에 쓸 크림 등 완전히 기존 제품은 치워버리고 항암 환자용으로 천연 제품을 보냈다. 15가지가 넘는 보충제를 보내어 아빠가 항암 일주일 전부터 복용하기 시작하셨다. 우리는 암이 오게 했던 외부적인 환경을 완전히 바꾸었다. 대표적인 항암 요법의 부작용은 골수 기능 억제, 특히 항암제 투여 후 1에서 2주의 백혈구, 호중구 수치가 감소하게 된다. 호중구 수치의 감소로 사람이 많은 곳은 피하고 회나 익히지 않은 음식은 주의해야 한다. 울렁거림과 구토가 있을 수 있어서 항암제를 맞은 후 3일 정도는 가볍게 식사하는 것이 좋다. 구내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부드러운 칫솔과 항암용 치약, 가글을 준비하여 구강 청결에 신경을 썼다. 첫 3개월은 속도전이다. 말기암 환자들은 증상이 나타나면 당황하고 병원을 찾아 검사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진다.
이때 초조해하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귀한 시간을 흘려보낼 수 있다. 결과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일단 암이라고 여겨진다면 생활 습관과 식이습관을 빠르게 교정해야 한다. 또 가족이 온 힘을 합해야 기적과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나는 아빠에게 아빠의 할 일을 규정했다. 아빠가 해야 할 일은 엄마가 준비한 식단대로 식사하는 것, 큰딸이 주는 보충제를 다 복용하는 것이었다. 이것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음을 강조했다. 다행히 아빠는 처음 진단받고 입원하는 2박 3일 동안 담배를 자연스럽게 끊으셨다. 내가 아빠에게 한 질문 때문에 살려고 결심을 하신 것이다. 항암을 끝낸 아빠는 먹어야 할 15가지에 달하는 보충제를 보면서 약간의 짜증을 내셨다. 속이 더부룩한데 이 많은 걸 어떻게 먹냐고 하셨다. 아빠는 처음 몇 번은 항암 입원을 하는 걸 내심 좋아하셨다. 엄격한 식단을 벗어나 병원 식사도 하고 편의점에서 간식도 먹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회차가 거듭되면서 아빠의 입맛이 변해갔다. 어느새 병원 식사가 맛이 없다고 하셨다. 야채 위주의 식단이 몸을 활기차고 가볍게 해주는 것을 몸소 알게 된 것이다. 똑같은 보충제를 써도 어떤 환자는 간 수치가 오르고 어떤 환자는 드라마틱한 효과를 본다. 그 이유는 식단의 차이에 있다. 인스턴트식 기름진 튀김, 치킨류, 야채가 없는 식단을 하면 아무리 좋은 보충제와 천연물을 써도 몸에서 받아들이지 못한다. 환자는 몸의 소변의 pH 수치가 산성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다. 암세포 자체에서도 젖산을 많이 내뿜기에 점점 산성화가 되고 암세포가 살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항암 식단은 야채를 최대한 많이 섭취하기이다. 엄마는 5일치의 야채 식단을 한꺼번에 준비했다. 이것을 김치냉장고에 보관했다가 꺼내서 데워 먹으면 된다. 매일 야채를 씻고 준비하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다. 항암식은 최대한 간단하면서 다양한 야채를 섭취하는 방법을 써야 한다. 식단에는 철저히 식용유와 설탕, 밀가루와 붉은 고기를 완전히 배제했다. 아빠는 처음에 이 같은 식단을 제공했을 때 약간의 불만을 표현했다. 담배를 끊었지만 달짝지근한 기호 음식 끊는 것을 힘들어하셨다. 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암세포의 성질에 관하여 설명했다. 아빠, 사기 폐암인데 전이암이 있다는 것은 0에서 2기 암세포와는 성질이 다릅니다. 전이된 암세포는 아주 빠르게 자랍니다. 아빠 머리 뒤통수에 조그만 염증이 한 달 사이에 골프공만 해졌지요? 전이암은 살기 좋은 환경이 되면 본색을 드러내고 급속히 자랍니다.
해결책은 전이암 세포가 싫어하는 먹이만 주어야 합니다. 항암 3차 후 첫 CT 결과에서 분명히 암세포에 빠르게 증식하는 성질이 꺾일 것이라고 말했다. 식이요법과 함께 아빠에게 믿음으로 말하는 건강 선포문을 적어드렸다. 사기의 전이암은 일반 암세포에서 더 나쁜 성격이 발현된 줄기세포암이다. 현재의 의학적 치료로 이 줄기세포암을 직접적으로 사멸하는 방법은 아직도 의학계의 난제이다. 아빠와 엄마는 내가 적어준 건강 선포문을 소리내어 날마다 읽으셨다. 하나, 나는 10년을 더 산다. 둘, 예수님의 보혈이 날 깨끗하게 하신다. 셋, 암세포는 날마다 줄어든다. 넷, 새로운 세포로 재생된다. 다섯, 항암 주사를 거뜬히 맞는다. 여섯, 나는 행복하고 감사하다. 이렇게 간단한 선포가 결과를 다르게 만든다. 일단 10년이라는 목표를 향해 아빠의 뇌와 마음과 몸은 작동하게 된다. 삶의 목표를 가지고 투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암 환자 가족 중에 한 명은 병원 전담, 한 명은 식사 담당, 한 명은 치유 전략 담당으로 분담하면 효과적이다. 한 사람이 다 감당하기에는 사기나 전이암의 무게가 무겁다. 식이요법에 대한 환자의 이해와 가족들의 이해가 치유의 첫걸음이다. 몸의 환경을 암이 싫어하는 환경으로 만드는 것이 우선이다. 병원 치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부터 식이요법을 하면 항암제는 암세포만 공격하고 정상세포는 항암제를 견뎌내게 된다. 나의 책 열방약국 유방암 상담소를 읽은 환자들이 식단의 변화로 항암 부작용이 줄어들었고 수월하게 항암 치료를 받았다는 피드백을 주었다. 식단은 간단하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식용유, 우유, 유제품, 설탕, 밀가루, 붉은 고기를 식단에서 완전히 제거하면 암의 치유가 빨라진다. 병원에서는 식단 지도가 너무나 단순하다. 호중구가 떨어지지 않기 위해 단백질 공급에 집중하게 한다. 말기암 환자가 우유를 마시고 유제품으로 만든 단백질 보충제를 쓰면 암은 급격히 전이되고 자라난다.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 섭취는 최소화해야 한다. 대신 1등급 유기농 달걀을 삶아서 1일 2개를 섭취하고 바다에서 나는 전복, 문어, 황태, 기타 흰살 생선으로 보충한다. 암세포의 표면에는 포도당을 흡수하는 수송체가 정상세포보다 3에서 8배 이상 많다. 철저히 잡곡식을 하고 인슐린을 급격히 올리는 식단을 피해야 한다. 진단을 위한 조직검사를 하면 상처로 인해 근접 장기로 암의 전이 위험이 있다는 논문 결과가 있다. 조직에 상처를 주면 이 조직을 복구하는 신호체계가 실행된다. 지혈하는 혈소판이 혈관 내에서 암세포를 싸고 면역세포를 속이고 암세포의 이동을 돕기 때문이다. 특히 조직검사를 하기 전후로 암세포의 이동을 억제하는 천연물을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말기암 환자는 어느 때까지 항암제를 맞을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어려울 수 있다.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너무나 심각한 부작용과 급격한 체력 저하와 체중 감소를 겪으면서 항암제를 투여하는 것은 잃는 것이 많다고 본다. 힘들면 항암제를 중단하고 다시 몸을 추스르고 체력을 키우는 다른 요법들을 실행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2022년 5월 초에 처음 CT를 찍었고 두 번째는 6월 25일이었다. 좌측 폐의 6.3cm가 4.6cm로 줄었다. 우측 폐의 1.6cm가 1cm로 줄어들었다. 작은 1.2cm가 0.7cm로 줄어 있었다. 간 전이 부분도 2.3cm가 1.6cm로 작아졌다. 머리 뒤통수와 우측 갈비뼈 전이 부분도 머리 뒤쪽은 사라졌고 우측 갈비뼈 부분도 줄어들었다. 아빠가 열심히 좋아하지 않은 음식을 섭취하고 철저히 금연하고 삶의 의지를 올리고 목표를 가진 것이 검사 결과에 그대로 나타났다. 아빠가 단 2달 만에 항암제로 이렇게 크기가 줄었다는 것은 믿기 힘든 결과였다. 아빠는 15가지의 보충제와 천연물 알칼로이드 복합제를 함께 썼다. 그랬기에 부작용은 거의 없이 항암 5번을 거뜬히 80세에 해낸 것이다. 4차에 걸친 세포 독성 항암제도 50세인 나보다 수월하게 해내셨다. 아빠가 항암 부작용이 거의 없고 암세포가 줄어들게 한 방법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첫째, 식이요법은 먹지 말아야 할 것을 철저히 끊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육류, 우유, 유제품, 밀가루, 설탕, 식용유를 식단에서 배제했다. 야채 10가지 이상과 잡곡밥, 생수 마시기, 적절한 단백질 섭취이다. 둘째, 살아야 하는 목표를 제시했다. 10년을 더 살겠다는 목표를 가졌고 아빠는 50년 이상 피우던 담배를 끊었다. 나는 특별히 처음 3개월을 목표로 했다. 암의 크기를 첫 3개월에 줄이고 암의 성질을 꺾이게 해야 한다고 제시했다. 제시한 목표대로 검사 결과가 나왔다. 환자는 검사 결과에 용기를 얻어서 더 앞으로 전진할 수 있게 된다. 셋째, 결핍된 영양소는 15가지 보충제로 채웠다. 나의 책 열방약국 유방암 상담소 보충제 부분에 적힌 내용대로 처방했다. 죽염, 액상칼슘, 미량 미네랄, 천연비타민 ADK, 셀레늄, 녹차 추출물, 후코이단, 액상 오메가3, 클로로필, 베타글루칸, 효소제, 퀴노아 단백질, 커큐민, 아로니아, MSM 등이다. 이 많은 종류를 복용하고도 간 수치는 더 정상으로 돌아왔다. 성분이 같다고 흡수율과 활성형이 같지 않음을 명심해야 한다. 제발 인터넷과 직구 구매는 말기암 환자의 선택이 되어서는 안 된다. 반드시 약의 전문가인 암 전문 약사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넷째, 암 줄기세포와 세포 신호 전달과 수용체를 차단하는 천연물을 적극적으로 복용했다.
천연물 15가지를 폐암에 맞춰서 달여 마셨고 또 7가지의 천연물이 들어있는 특허물을 복용했다. 이 두 가지가 암의 뿌리까지 해결해 주었다. 보충제로 체력이 떨어지지 않고 항암을 받았고 정상 면역으로 돌아오게 했다. 천연물요법으로 암에 전달되는 증식 신호를 차단해버렸다. 마지막으로 가족들의 사랑과 협력이 정말 큰 힘이 되었다. 누구 한 명만 이것을 감당하려 했다면 무척 지쳤을 것이다. 한 사람에게만 짐이 가지 않도록 우리는 자연스럽게 본인이 잘하는 걸 열심히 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